안녕하세요. AI 투자, 이게 말이죠. 우리가 흔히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부르는 그 소수 빅테크 기업들 있잖아요. 거기에만 딱 국한되는 걸까요? 아니면 좀 더 넓게 봐야 할까요? 오늘 딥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, 특특히 그 Wedbush의 댄 아이브스 분석가 CNBC 인터뷰 내용을 좀 중심으로 이 질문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AI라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핵심 통찰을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그 아이브스 분석가는 지금을 뭐랄까 단순 기술 붐 이게 아니고요. 아예 제4차 산업혁명의 시작이다. 이렇게 보고 있어요.
제4차 산업혁명?
네, 핵심은 AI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이 기술이 다른 산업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일으킬 그 2차, 3차, 심지어 4차 파생 효과. 여기까지 다 봐야 한다. 이 점입니다. 그러니까 엔비디아 같은 직접적인 수혜주, 그 너머를 보자. 이런 얘기죠.
아, 파생 효과군요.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단순히 그 앞서가는 기업들만 볼 게 아니라 AI가 만드는 생태계 전체를 이렇게 조망해야 한다, 이런 의미로 들리는데요. 그래서 아이브스는 이런 관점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나 기업을 좀 주목하고 있나요?
가장 좀 눈에 띄는 예측 중 하나는 역시 테슬라에 대한 겁니다. 아이브스는 테슬라를 그냥 자동차 만드는 회사 이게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AI 및 로봇공학 기업이다. 이렇게 평가해야 한다고 주장해요.
테슬라요? 아, 그게 좀 의외인데요. 뭐 최근에 판매가 좀 둔화된다거나 중국에서 경쟁이 심하다거나 이런 우려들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아이브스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은 어떻게 설명하나요?
물론 뭐 단기적인 변동성은 인정을 합니다. 근데 아이브스의 분석은 훨씬 더 장기적이에요.
아, 장기적으로?
네, 테슬라 미래 가치의 거의 99%는 자동차 판매 이게 아니고 자율주행 기술하고 로봇공학, 여기서 나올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해요. 이걸 통해서 시가총액 2조 달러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.
2조 달러.
네, 그러니까 마치 애플이 아이폰으로 플랫폼 딱 장악했듯이 테슬라가 현실 세계의 AI 플랫폼이 될 수 있다. 뭐 이런 상당히 대담한 전망인 거죠.
와, 2조 달러 가치가 자율주행이랑 로봇에서 나온다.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군요. 뭐 단기적인 그런 잡음보다는 기술의 근본적인 파괴력, 여기에 집중하는 시각이네요. 그럼 테슬라 외에 또 어떤 분야에서 AI의 파생 효과를 예상하고 있을까요?
또 다른 중요한 축은 바로 정부 지출입니다. 특히 소프트웨어하고 사이버 보안 분야요. 아이브스는 앞으로 한 3년간 정부가 IT 현대화, 특히 이 소프트웨어랑 사이버 보안 강화에 2조 달러 이상을 지출할 걸로 예상하거든요.
2조 달러요? 와.
네, AI 도입이 늘어나면서 당연히 데이터 보호나 시스템 방어 이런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으니까요. 그래서 뭐 팔란티어, 마이크로소프트, 오라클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
정부 지출이 2조 달러 규모라면 와, 정말 엄청나네요.
그러니까 AI 활용이 늘수록 보안 투자는 필연적이다. 이런 논리시군요. 그럼 사이버 보안 외에 또 주목할 만한 그런 파생 효과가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 바로 에너지 분야예요.
에너지요.
네, 최근에 그 메타가 핵에너지 기업인 컨스텔레이션이랑 대규모 전력 공급 계약을 맺었잖아요. 이게 좀 상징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AI 연산을 위한 데이터 센터가 이게 지금보다 뭐 6배에서 8배 그 정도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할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거든요.
6배에서 8배요. 와, 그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건 저도 처음 듣는데 정말 놀랍네요. 아, 그래서 에너지 기업이 AI 관련주로 이렇게 언급되는 거군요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네, 아이브스가 그래서 AI 유망주 목록에 핵에너지 기업인 엑셀론을 포함시킨 이유죠. 결국 AI 혁명을 뒷받침하려면 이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걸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원자력 같은 에너지원의 중요성이 부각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AI 투자가 단순히 기술 기업을 넘어서 이런 물리적인 인프라까지 확장되어야 한다. 이걸 시사하는 대목이죠.
아, 그렇군요. 정리해보면, 그러니까 AI 투자는 단순히 그 잘 알려진 기술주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고 AI가 촉발하는 어떤 연쇄적인 변화, 그러니까 소프트웨어, 사이버 보안, 나아가서는 에너지 인프라까지 이걸 다 포함하는 훨씬 광범위한 시각이 필요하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그렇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 AI가 단순한 기술 트렌드를 넘어서 산업 구조 전체를 어떻게 이렇게 다층적으로 바꾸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뭐랄까, 표면적인 현상 너머의 본질적인 변화를 읽는 거죠.
네. 자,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 외에도 좀 생각해 볼 거리가 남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다룬 사이버 보안이나 에너지처럼 AI 혁명을 가능하게 할 또 다른 핵심 인프라, 아직은 좀 수면 아래에 있지만 미래에 중요해질 분야는 또 무엇이 있을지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?